어? 왜 안 뜨지? 오. 안녕하세요. 오늘이 제 생일인데 많은 분들이 제 생일을 너무 많이 축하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켰어요. 빨리 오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늦게 왔죠? 그래도 12시 전에 오려고 노력했어요. 기다렸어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12시 전에 왔죠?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11시인데? 11시, 그래도 12시 전에 오려고 노력 많이 했으니까 11시도 한번 봐주쇼. 보고 싶어. 저도 보고 싶어요. 유리야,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걸어야죠. 저희 아이즈원 모두 꽃길만 걸어야죠. 오늘 많은 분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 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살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생일이 있나 싶을 정도로 행복하더라고요. 짱입니다요. 9시부터 지금까지 이 브이라이브를 기다리셨다고요? 제가 너무 늦게 왔죠? 행복해 보여요. <laughs> 입술이 갈라진 것 같은데 립밤 좀 바르고 다니세요. <laughs> 립밤 듬뿍 바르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을 팬분들이랑 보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12시 전에 어떻게 왔네요, 제가. 다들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손가락 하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유리 생일 축하합니다.
잘 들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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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손. 와!
조유리.
애교머리, 애교머리, 애교머리.
매번 V앱 생일마다 이렇게 똑같아서 깜짝 놀라셨죠? 저희가 너무 깜짝 서프라이즈였어요. 우리 유리의 생일, 어때 오늘 기분이?
아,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께 생일을 축하받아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한테 축하를 받아가지고 지금 기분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오. 한번 날아보실래요?
날아오세요.
그래서 오늘 케이크 많이 받았잖아요.
네.
오늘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오늘 몇 번째 받은 거예요, 케이크?
와, 오늘 케이크 세 번째 받았쇼.
와! 인기가 많아요, 유리가.
야, 아이돌의 연예인이네, 거의.
연예인. 셀럽 셀럽.
이게 또 우리가 또 우리의 사랑이 담긴 케이크인데 안 먹을 수 없어요?
안 먹을 수 없죠.
하트 먼저 드시오. 큰 거 먼저 드시오.
와!
아!
잠깐만, 유리 초 불면서 무슨 소원 빌었어요?
무슨 소원 빌었어요?
뭐겠어요? 뭐겠어요?
모르겠는데.
뭐예요?
뭐예요? 모르겠는데.
당연히 저희 데뷔 쇼콘 그리고 저희 노래 다 잘 되게 해달라고 빌었죠.
맛이 어때요? 우리 사랑의 맛이.
아, 맛있쇼.
아, 요즘 밀고 있는 유행어예요?
밀고 있는 유행어.
맛있쇼.
맛있죠?
아니쇼.
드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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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돌 드쇼. 아이고, 조심하쇼. 머리에 묻었쇼. 아이고, 77 마쇼. 민주님 88 마쇼.
아, 괜찮아, 괜찮아.
와, 화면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깜짝 놀랐어요.
아, 있어요?
어?
아,
뭔? 사쿠라짱? 사쿠라짱?
네.
맛있어?
하트, 하트.
맛있어?
하트. 진짜 하트. 하트가
어때요? 맛 어때요? 맛있어?
그냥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맛있어?
아.
맛있쇼?
하트.
맛있쇼? 맛있쇼, 맛있쇼.
맛있어?
뭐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유리 생일 파티에.
아, 지금. 아, 여기 댓글에 자꾸 혜원 언니 이제 시작했다고. 이제 시작했다고. 아.
시작하고 싶은데 젓가락이 없어요.
야야, 시작해라 혼자.
아.
유리 언니 신나쇼?
완전 신나쇼.
댓글에 많쇼.
신나쇼 신나쇼.
유리는 무슨 케이크가 좋아요?
아, 저요? 전 딸기 케이크랑 생크림 케이크를 진짜 좋아하는데 딱 맞춰서 생크림 케이크.
역시 센스쟁이.
그저께 초코 케이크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나?
그런 적 없쇼.
없쇼.
없쇼. 저희 오늘 유리 생일이니까 한 명씩 돌아가면서 축하의 말과 유리에게 지금까지 고마웠던 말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저부터 해서 예나를 마지막으로.
왜?
갑시다.
아, 또 이상하게
유리야, 내 눈을 바라봐.
유리야, 내 눈을 바라봐.
네, 그리고 유리가 저희 보컬로서 또 저희 중심을 또 탄탄하게 잡아줘서 또 많은 멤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멤버니까요. 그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는데 그래도 남은 시간 저희와 함께 굉장히 행복하게 생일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유리.
괜찮아.
유리는 라면가 너무 미야우.
아, 잘 어울린다.
잘
라면이 잘 어울려?
잘 어울리지.
너무 좋아요. 사랑해.
사랑해.
앞으로 좋아요.
友達友達.
유리야, 우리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유리야.
잠깐만, 덕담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또 혼자 진지해지시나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또 혼자 진지해지시는 거 아니죠?
귀 열고.
우리 사랑하는 유리 항상 꿀 보이스 유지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팬분들과 우리에게 너무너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항상 좋은 노래 들려줘서 너무 고맙고, 아이즈원 멤버가 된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오늘 생일 남은 시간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저는 유리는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Oh my god.
유리 목소리 느낌 되고 싶어요.
오.
네, 목소리 주세요.
이거 데자뷰 같은데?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리 생일 축하해. 유리 나코 좋아?
나코.
나코 좋아?
나코 좋아, 나코.
나코가 더 좋아.
뻘쭘해.
댄스 만점이네.
우리 유리 아이즈원에서 파워풀하고 짱짱한 목소리 내줘서 너무 고맙고 얼마 안 남았지만 생일 축하한다.
아, 우리 유리 앞으로도 좋은 목소리로 좋은 노래 계속 계속 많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지금까지는 안 친했나 봐요.
아니, 앞으로도 지금까지 조금.
그럴 수 있지.
야, 뭐가 진짜 조금이야 또.
원래 친해요.
근데 제가 축하의 한 말씀 드리기 전에 여기 댓글에 팬분들이 조유리 태어나서 고마워를 너무 많이 올려주시는데 내 생일도 아닌데 내가 감동받고 울 뻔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여러분들이 웃어주셔서 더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축하의 한 말씀 드리자면 우리 아이즈원에 함께하는 시간 중에 소중하지 않은 시간은 없지만
잠깐만요.
아, 뭐하는 거야?
내 손발
유진아, 유진아, 뭐하니?
하지만 우리 유리 언니 생일은 더 소중하고 특별하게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 항상 저희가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유리 언니가 항상 편하게 친구처럼 잘 대해줘서 참 까불까불거리고 깐죽거려서 언니가 좀 화가 날 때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항상 100번 1000번 참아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항상 느껴져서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잘 참아주면서 줬으면 좋겠다.
저 이거 선전포고야.
앞으로도 기대하쇼.
기대하시오.
유리야. 형이 아니라 언니다.
할 얘기 없어?
아니, 프로듀스 때는 만날 접점이 별로 없어서 별로 안 친했었는데 최근에 되게 많이 친해진 것 같고 그리고 <laughs> 너무 저다.
역시
유리야. 참 이상해. 자꾸 이상하게. 아니, 유리야, 아니, 네가 프로듀스 때 우리가 찍으면서 언니가 참 이상한 그 한마디 했다고 그게 흘릴지 몰랐다. 장난으로 친 건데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그거.
이상해. 얘랑 자꾸 흘려요 뭘 자꾸.
언니가 항상 이렇게 장난쳐도 항상 잘 받아주고 그래서 고맙다.
그래 고맙다 조심해라.
우리 유리 생일 기념으로 약간 조금 살짝 노래 한 소절
와.
우리 아름다운 목소리가 듣고 싶어요.
무슨 노래 부를까요?
한번
그냥 짧게.
물어볼까요?
내 거야?
내 거야 생일이요.
유리 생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꼭 내 거야.
안 올라오네.
뭐가 제일 듣고 싶으세요?
무슨 노래를 짧게 불러드리면 좋을까요? 답가.
답가?
답가.
생일 축하합니다. R&B 버전?
아,
아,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은데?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아까 원영이가 지금 엄청난
맞아. 진짜 온 마음을 지금 전해주고 있어요.
와, 여기까지 전해지고 있어.
그 노래 나이가 문제지.
아이고.
너에게 닿기를.
너에게
아, 약간 어쿠스틱 버전으로 한 소절 불러주세요.
네. 어쿠스틱.
감동의 물결.
노력해보겠어.
노력해보세요.
전하지 못했던 그 말 너에게 닿기를, 서로가 애탔던 그 맘 이제는 닿기를.
아, 뚜두두두.
아, 귀가 녹았어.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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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날아가자, 꿀 날아가자.
아, 여기서 제가 한 개 살짝 놓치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유리야.
네?
숨어서 울지 마.
뭐예요? 잠깐, 은비 잠깐 뭐야?
우리 유리가 요즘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너무 팬분들이 보셔서 살짝 숨어서 눈물이 이렇게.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 마침 그 상황을 제가 이렇게 지나가고 저 유리야 <laughs> 이렇게 봤는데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가 지금 열심히 열심히 팬분들께 다가가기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오. 아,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기대 많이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남은 날까지 더 열심히 달리는 아이즈원 될 테니까요. 팬 여러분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제 저희는 안녕을 말할 시간.
안 돼. 생일 축하해! 조유리! 조유리! 조유리!
저 참 행복한 아이네요.
잘 안 해.
10월에 태어난
사랑스러운 유리
노래 불러줘.
깨끗한 생일 축하.
자, 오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유리 언니고 오늘 V앱 봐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우리 다른 V앱으로 또 찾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연습하는 아이즈원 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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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생일날. 안녕.
감사합니다.